안녕.
날씨가 진짜 좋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근데 진짜 덥다. 해 앞에 서 있으니까 너무 덥다. 덥고. 아, 동물의 숲 네일 아트 했어요. 그리고 여기도 보여줘야지. 그죠? 여기 김선우도 했습니다. 아잠마. 아무것도 없어. 응. 사람이 아무도 없어. 너무 귀엽다.
아쿠아리움 같은 곳이죠. 무조건 해야지.
오 예.
이미 왔네. 줄 서 있죠. 소리가 동물의 숲이라 너무 온 느낌이긴 하다.
동물의 숲 박물관에 들어왔습니다. 아쿠아리움에 들어왔습니다.
귀여워.
<laughs>
근데 신나. 나 너무 무서워. 물고기 공포증 생겨.
아, 뭐야, 깜짝이야. 어머머머. 우와, 뭐야? 하얀색 물고기인데? 아, 그러네. 야, 쬐깐한 금붕어. 너무 귀엽지?
키우고 싶다. 왜? 왜?
갬성수조에서 살고 있는 물고기들입니다.
근데 너무 좋아요.
근데 너무 낮아요. 얘도 찍어주세요.
안내해 주시죠? 안내. 아니 이거 해주셔야지.
쭈니와 티파니였나? 일단 쭈니가 있어요. 개구리랑. 레이나였다. 레이나. 레이나랑 쭈니. 레이나랑 쭈니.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아, 알베르트 불쌍해.
아, 뚝심. 뚝심 있는
레이나가 아니라 레인이었네.
귀요미. 귀요미 너무 귀엽다. 공복이. 레이니.
타코는 없나? 타코?
아니 개 귀여워. 힐링 그 잡채예요.
괜찮다. <laughs> 또 잉어야? 짜잔! 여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빨리 오세요. 아짤. 우리 심심한데 뽀뽀나 할까? 쪼. 우리 짱 뚱뚱해. 우리 뚱뚱해요. 우리 뚱뚱해요. 쭉쭉쭉쭉쭉쭉쭉쭉쭉.
너무 홀쭉하잖아.
너무 홀쭉한데요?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징. 징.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징. 네, 손 씻는 게 아니라요. 여기 물고기들이 살아요. 너무 귀엽죠?
킹받아. 야, 개 귀여워. 얘 미쳤어. 프레디도. 프레디도. 너무 귀여워. 왜 귀여워라. 귀여워. 귀여워라. 귀여워라.
너무 귀여워. 바쁘다 바쁘다. 프레리독 사회.
아, 역겨워요. 그런 거 하지만. 오, 열대우림 미쳤어요.
원시인들이 살고 있어요.
그냥 멍청한 놈 같아.
원숭이. 아, 원숭이래. 원숭이.
어, 깜짝이야. 어. <laughs> 놀랐어.
원숭이 살고 계시고요. 저기도 원시인이 살고 계세요.
<laughs>
어, 손에 핸드폰 떨어질 것 같아. 여기 잉어들이 살고 있고요. 가오리도 있다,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아, 바다거북도 있어요, 바다거북. 대박이다, 대박이다.
악어거북입니다. 늑대거북은 없나요? 와, 진짜 악어같이 생겼어. 오, 너무 무섭다. 위험하다. 아까 봤던 친구입니다.
너무 귀여워. 우리 옛날에 키우던 애들이었는데. 무서운 애들 다 되게 무섭게 생겼다.
너무 무섭다.
진짜 뱀 아니야?
얘가 아로와나. 이게 뭐 멕시코 장님 물고기. 오, 재밌어. 진짜 눈이 무서워. 전기 뱀장어입니다.
힘이 없어 보이시는데?
전기 뱀장어 씨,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네, 알겠습니다. 파쿠 파쿠. Red-tail catfish랑 파쿠입니다. 야, 너 왜 와? 콩돌이와 밤돌이, 모옥이랑 부엉. 와, 야, 신아 이거 너무 이뻐. 이거 봐.
우와! 몰라, 코 이상해.
무슨 거북이래? 아, 쟤인가 보다. 아, 저기 원시인 있다. 자, 수다를 한번 저기 있다, 수다.
한 시간이 4시네. 밥 먹고 자네.
아, 귀여워.
그러네, 1시간 지났.
두 마리야, 두 마리. 수영하고 왔나 본데? 얘는 뽀송뽀송한데. 얘는 수영하고 뭐 먹나 보다.
귀여워. 눈 감고 있어. 귀여워. 눈 감은 게 아니라 뜬 거였어. 뜬 거였다고? 눈 깜빡깜빡거려.
거북 옆에 아가 거북.
거의 마약 수준이야.
갈미자리 들어갔어.
어머나, 귀여워라. 어, 이거 버리는 거야?
도리, 도리.
도리를.
도리, 니모와 도리 같이 있네. 귀여워.
그냥 꺼가 있는데? 얘네들 봐봐.
얘네 뭐해? 이거는 청소새우, 청소새우.
맛있겠다. 엥? 라고 할 뻔.
야, 진짜 너무 무섭다. 너 같은 애들 피해야 돼.
아, 먹을 것도 없어.
네모바지 스폰지밥.
유튜브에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자, 가자.
아이, 개 같은 아, 나 이렇게 개원하는 거야.
예.
그래서 그런가.
아, 조니.
물고기 같이 먹어.
조니 깨워.
해변가에 온 것 같아요. 저도 같이 구경하면 저를 찍어주시겠어요?
오.
저 방금 구른 거 봤어?
못 봤어.
너 영상에 찍혔을걸? 얘 방금 굴렀어. 모래가 굴렀어.
못 봤어.
얘 눈 진짜 커요? 같아. 아, 바닷속에 온 거 같아.
상어다, 상어. 상어.
또 싸워, 또 싸워.
또 저래, 또 저래.
아, 탈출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나갈라 그러는 것 같은데?
어머, 어머, 어머! 우와!
<laughs> 나 쟤가 진짜
물고기 이거 맹모 들어갔어.
너무 신기하게 생겼다.
쟤네 음식 아니야?
나비고기.
얘 뭐야?
내가 어제 잡은 거잖아.
아, 진짜?
응.
뭐라 그래?
왜 막 물라 그래?
야, 꺼져, 꺼져, 이러면서. 꺼져, 꺼져.
그런가?
이거 나 물고기 유튜버에서 봤거든.
실제로 만나면 이 정도 크기일 거 아니야. 야, 이 상어가 진짜 커. 거의 임신했는데?
와, 짱 커.
안녕. 상어 보고 왔어요. 상어가 대박이에요.
저기다가 어린이들에서 갔대. 너무 좁아져서 여기가. 밑에 봐봐, 밑에.
마스터씨.
얼굴 안 나와. 쭈그려야 돼.
아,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그런 애들 닮지 마. 아, 싫어.
거북아, 일로 와. 무슨 맛이야? 먹이 먹고 있는 건가?
몰라.
Lapas lagi.
这到我面前了我都没发现。
어이 귀여워. 아이, 거꾸로 있다, 뭉뭉이. 하나, 둘, 셋, 뿅.
얼굴 하나도 안 나와.
근데 여기 우리 떨어지면 어떡해? 와, 저기 상어 진짜 많아. 아, 어지러워. 야, 진짜 저렇게 다가오면 무서울 것 같아. 진짜 왜 이쪽으로 나가 무섭게? 얘 왜 이렇게 빨라?
진짜 멋있다.
다른 해파리를 못 보고 산 느낌이.
응.
그러니까 어제도 같은 건데 그냥 거꾸로인 것 같아.
네. 마무리래. 짜잔. 꼬리. 아, 쟤 웃긴다. <laughs> 너무 웃겨. 몰라.
오, 재롱잔치 하는 거야?
또?
정말 이상한
진짜 귀여워.
어머,
진짜로?
아, 개더러워. 아니, 그걸 또 지가 먹고 있네. 너무 귀여워. 애가
어, 두 마리 됐다. 아닌가?
위에서 찍어줘. 위가 더 귀여워. 여기 수영한다. 이러고 있잖아.
아, 귀 그러는 거야?
펭귄 너무 귀여워.
다리가 너무 웃긴 거 아니냐고.
귀여워. 꼬리 타는 거.
이거는 돌았어. 얘는 진짜 웃겨.
오오오오.
바이바이. 안녕. 잘 있으세요. 아쿠아리움. 아. 왕. 너무 귀엽다. 야, 너무 귀여워. 알에서 나온 아가네. 세찬이도 있어요.
우와. 어머나. 어머나, 귀여워.
감사합니다.
받았어요. 음. 음.